자, The discarded pictures cost them nothing except perhaps a little time. 자, 버려진, 버려지는, 자, 버려지는 거니까 우리 과거 분사가 왔다 기억해 주시고, 이 버려지는 사진은 cost A B 하면 A에게 B라는 비용이 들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자, 그들에게 어떠한 비용도 들게 하지 않습니다. Except 뭐를 제외하고는 약간의 시간이, 시간 낭비는 있을 수 있지만 약간의 시간이 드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비용도 들게 하지 않습니다. 이만큼 좋다, 그죠? 근데 얘를 반대로 필름 카메라는 안 찍으면 돈이 들잖아.
네.
우리 폴라로이드 생각하세요. 그 필름 한 장 찍으면 그건 천 원 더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든다. 자, 게다가 moreover, 게다가 디지털 카메라는 자, 그것을 놀랍도록 쉽게 만들었어요. 자, it은 가짜 목적어, to가 진짜 목적어입니다. 자, 사진 찍는 것을 take photographs를 정말 쉽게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by ing 뭐 함으로써, 자, by ing는 무엇 무엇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all the shooting processes, 모든 사진 촬영 과정을 automatic, 자동화함으로써 사진 찍는 것을 놀랍도록 쉽게 만들었어요.
그 processes가 과정들이죠.
그렇죠. process가 과정이니까 processes는 과정들. 모든 사진 촬영 과정들을 자동화함으로써 make A B 구조가 보입니다. 그죠? A를 B하게 만들다. 그럼으로써 사진 촬영을 정말 놀랍도록 쉽게 만들었어요. 예전처럼 뭐 필름 갈아 끼워 가지고 뭐 롤링 해가지고 뭐 이런 과정 없죠.
네.
그 다음에 자, people who know next to nothing. 자, 아무것도 없는 거에 옆이니까 뭐야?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Nothing은 아예 없는 건데 next to는 그 옆에야. 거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진에 대해서, 사진 촬영에 대해서 거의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뭐 고품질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생판 몰라도 찍을 수 있다는 거죠. 자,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어요. 이거 주의할 점, knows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선행사가 복수명사잖아. 그래서 know가 와야 되지 knows 쓰면 안 됩니다. 오케이.
물론 이 who는 우리 관계대명사 뭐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네.
그렇죠? that으로도 얼마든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가자. 자, the transition from the film camera to the digital camera has changed our idea about what to take picture of. 자, A에서 B로의 전환입니다. 필름 카메라에서 디지털 카메라로의 전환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뭐에 관한 생각? What to take picture of. 무엇을 찍을지, 무엇을 촬영할지에 대한 생각을 바꾸었어요. 의문사 to 부정사고요. Take picture of 하면 뭐뭐의 사진을 촬영하다 라는 뜻이니까. What to take. 무엇을 찍을지. What to take. What to take. 무엇을 촬영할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놓았는데, 자, 보자. 내려가 봅시다. When photographers used film in the past, 과거에 사진가들이 필름을 사용했을 때에는 each photo cost money. 자, 각각의 사진은 비용이 들었어요. 돈이 들었습니다. 자, each나 every 다음에는 뭐가 온다?
단수.
단수 동사, 단수 명사가 옵니다.
네.
그러면 이거는 왜 cost s가 안 붙는데요?
Photographers가 동사
아니죠. 요게 주어잖아. 각각의 사진.
사진.
요게 동사거든요.
Each photo money 때문에.
아니죠. 시제가 과거니까. Cost는 cost, cost, cost. 과거거든요. 현재라면 s가 붙겠지만 과거기 때문에 그냥 cost가 온 겁니다. 여기 있죠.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삼 단 변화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제가 과거다라는 거.
Costed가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ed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은 took picture, 사진을 찍었습니다. 주로 언제 사진을 찍었노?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만. Such as 뭐와 같이 결혼식이나 결혼식이나 아니면 졸업식이라든가 학사모 쓰고, 그리고 외국으로의 이국적인 장소로의 여행 때와 같은 특별한 경우에만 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많이 찍을 수가 없죠. 비용이 드는데, 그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Now we can take a picture of anything. 무엇이든지, 우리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언제나 같은 말은 every time, each time. We want. 우리가 원하는 언제든지, 자, 언제든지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찍을 수가 있습니다. 찍고 마음에 안 들면 지우면 되니까. 돈 안 드니까. 자, no one thinks that taking a picture of tonight dinner, a lonely pet, a lovely pet, or a book you like is strange or a waste of money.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다. 접속사 that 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무도 that 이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밤의 저녁 식사 일 번, 사랑스러운 애완동물 이 번, 그리고 너가 좋아하는 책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이것의 사진을 찍는 것이 동명사 주어 동사 is 이상하다거나 돈 낭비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다 없다? No one, 없다. 요거는 삼 단 처리까지 해주었습니다. 네.